설탕이 우리의 밥상까지 점령했다.
신맛이 있는데 이걸 좀 잡아주는 역할이 있어서.
된장찌개, 뭇국에도 설탕을 한 술 넣으면 감칠맛이 나서.
외식 배달 음식에 들어있는 설탕 양은 위험 수준. 새터민들에겐 너무 단 남한 음식.
시금치 찬이란가 뭐 이런 거랑 다 설탕이 넣더라고요.
우리의 밥상은 얼마나 달아졌을까? 전통 음식과 현대 음식 속 당류 함량을 비교해보았다.
요즘 조리한 음식으로 먹는 당 함량이 거의 10배에서 40배 정도 더 많이 섭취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당류 섭취를 줄이기 위한 설탕과의 전쟁 중이다.
And I must say that during the last 2-3 years, there's a huge demand for sugar-free products. People try to understand that sugar is like the white killer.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당 줄이기. 당을 줄이고 당당하게 사는 법을 알아본다.
신년을 맞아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준비한 당줄이기 프로젝트 2부작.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건강하게 당을 줄이는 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마트 음료 진열대에 가면 탄산음료부터 과일 주스, 커피, 발효유까지 다양한 음료들이 있죠. 우리가 당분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설탕이 들어간 가당 음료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가당 음료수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단 군것질도 별로 즐기지 않는 분들, 당 섭취량에 대해서 안심해도 될까요?
평일 저녁. 퇴근을 하고 온 배은지 씨가 남편과 함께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다. 조리법은 인터넷으로 검색한다.
김치가 투명해질 때쯤 설탕 3큰술을 넣고 1, 2분간 볶아주세요.
요즘은 뭐 몇 스푼 아니면 뭐 큰 술 아니면 뭐 종이컵 하나, 뭐 소주잔 하나 이렇게 딱딱 나오니까 그거 보고 예, 설탕 얼마, 또 기호에 따라서 단 걸 좋아하면 뭐 얼마 정도까지 이렇게 탁탁 나오니까 하기가 쉽더라고요.
최근 텔레비전에서 설탕을 많이 넣으면 음식이 맛있어진다고 소개한 프로그램을 보고 그녀도 설탕 사용량을 늘렸다. 드디어 저녁 식사 준비가 끝났다.
몇 살에?
긴장되는.
이렇게 한 끼의 식사를 통해 섭취하는 당류는 얼마나 될까?
뭐라 그러지? 5분 돼지 김치.
1회 제공량을 기준으로 환산해보면 배은지 씨가 제육볶음과 김치찌개를 먹었을 때 섭취하는 당류는 17g 정도. 여기에 아침에 먹은 빵과 주스, 점심에 먹은 자장면과 탕수육을 합하면 하루에 섭취한 당류는 85g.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적정 섭취량은 50g. 세 끼의 식사로만 기준치가 초과됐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전국의 대중음식점에서 판매하는 메뉴의 당류 함량을 분석한 결과 우리가 즐겨 먹는 음식 속에는 제법 많은 당류가 포함돼 있었다. 한 끼의 식사만으로 30g이 넘는 당류를 섭취하고 있는 상황. 달아진 음식이 알게 모르게 우리의 당류 섭취를 늘리고 있는 것이다.
한 그릇 음식으로 한 끼를 해결하는 경우에도 당류가 권고 기준의 20에서 60%까지 포함될 정도로 함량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 우리가 달게 조리된 다른 밑반찬도 함께 먹고 또 탄산음료나 에너지 음료를 식후에 마신다면 한 끼 식사에서 섭취하게 될 당류의 양이 세계보건기구 권고 기준보다 훨씬 많아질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 음식은 과거보다 얼마나 달아졌을까? 한글로 쓴 최초의 조리서인 음식 디미방 등 조선시대 조리서를 보면 음식에 당류를 넣는 경우는 한정돼 있었다.
뭐 너비아니라든지 설야멱적 같은 옛날에 고기 구이는 그런 설탕이나 단맛을 많이 넣지 않고 그냥 조금 넣으면 꿀이나 뭐 이렇게 좀 조청을 좀 넣어서 은은한 단맛을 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세월이 좀 변화되고 현대화되면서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제 조금 더 음식을 조금 더 맛있게 해야지 하면서 단 걸 넣고 또 넣고.
쌀가루와 소금만 들어간 백설기, 야채를 참기름과 간장으로 볶은 잡채와 간장과 마늘 양념만으로 구운 너비아니, 깍두기를 전통조리법에 따라 만들었다. 맛의 비교를 위해서 대중음식점에서 백설기, 잡채, 너비아니, 깍두기를 구입해서 두 개의 그릇에 담고 A와 B로 표시했다.
이 두 개의 음식들을 한국조리과학고 학생 40명에게 맛보게 했다. A와 B 둘 중에 더 입맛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도록 했다. 학생들은 어떤 맛을 더 선호할까? 네 가지 음식 모두 B, 즉 현대 음식이 맛있다는 대답이 압도적으로 많았다.
B가 입에 더 착착 달라붙고 맛이 확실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A는 실습을 하다가 설탕을 빼먹고 안 넣은 맛이 났고 B는 딱 제 입맛에 맞아서 B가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음식 속에 들어있는 당 함유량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았다. 분석 결과 현대 음식의 당류가 압도적으로 많았다. 1회 제공량 기준으로 최소 6배에서 최대 40배가 넘는 수치.
옛날에 섭취한 당 함량보다 요즘 조리한 음식으로 먹는 당 함량이 거의 10배에서 40배 정도 더 많이 섭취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중 너비아니 속에 들어있는 당류는 23.4g으로 탄산음료 한 캔에 들어있는 당류와 맞먹는 수준.
너비아니 같은 경우 1회 제공량 250g에 거의 10%인 23.4g이 당류였는데요. 이건 우리가 보통 굉장히 단 음료로 생각하는 콜라 같은 경우에 250ml에 약 27g 당류가 포함되어 있는 걸로 나옵니다. 거의 유사한 정도의 단맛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의 단맛과 비슷할 정도로 달아진 밥상 위의 우리 음식들. 당류 섭취량은 소리 없이 늘어가고 있다.
주된 이유는 어릴 때부터의 입맛이 달게 조리된 음식, 그리고 음료나 과자류 같은 가공식품을 통해서 단맛에 길들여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하나는 외식의 기회가 많아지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식보다 더 달고 더 짜게 요리해야 맛있다고 평가되는 외식의 특성 때문에 전 국민의 단맛에 대한 기호도가 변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최근 유행어 중에 꿀 떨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검색을 해보니 사랑에 빠진 연인의 모습이 나오네요. 꿀 떨어진다는 다정하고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눈빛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입을 즐겁게 해주는 이 단맛은 생활 속에서도 긍정적인 이미지로 사용되는데요.
하지만 세계보건기구는 과도한 당 섭취가 비만, 당뇨병, 암을 유발시킨다고 했고 첨가당 섭취가 증가할수록 심장질환 등의 질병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제 이 설탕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설탕의 유해성은 가려져 있었다. 크리스틴 커치 교수는 당류에 관한 과거 논문들을 살펴보던 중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Much of our literature about diabetes wasn't talking about reducing sugar consumption to manage the disease. So our National Diabetes Education Program was handing out pamphlets that didn't say anything about reducing sugar consumption for managing diabetic patients.
1960년대 미국에선 심장 질환의 원인으로 설탕과 지방이 지목됐었다. 그러자 미국 제당협회는 하버드대 연구원에게 심장 건강과 설탕의 연관성을 축소하는 논문을 쓰도록 지원했고 식사 지침서에도 영향을 미쳐 미국인들의 식생활에서 설탕을 뺀 콜레스테롤과 지방만 규제 대상이 됐다. 당초 식사 지침서에 설탕 섭취를 40% 줄이는 내용을 넣으려 했던 미 보건당국의 계획이 무산된 것이다. 1960년대부터 설탕의 유해성에 대해 주장해온 스탠턴 글랜츠 교수. 당시 제당협회의 로비로 인해 설탕에 대한 논의가 수십 년간 잘못된 방향으로 진행돼 왔다고 주장한다.
Then people would say, health experts would say, keep the fat down. If you want to add sugar in order to make the food taste better, that's not a problem. So that's exactly what the sugar industry was trying to do, and they succeeded.
설탕은 어린이의 성장도 방해한다. 최근 소아청소년과에는 성조숙증 환자가 늘고 있다.
얘도 어느 순간에 설탕 많이 든 음식에 노출이 됐을 거고.
근데 운동으로 빼라?
네. 운동으로 빼라는 거고 음료수라든가 설탕 든 음식을 먹지 말라는 거죠. 예.
미국에서 초경을 시작하기 전 9살 어린이들을 추적 관찰한 결과 가당 음료를 마신 아이는 그렇지 않은 아이보다 조기 초경 위험이 더 높았다.
2379명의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사는 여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고요. 만 9살 때부터 추적 관찰할 결과 설탕이 든 음료수를 하루에 한 잔 마실 때마다 1.47배 정도 조기 초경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성호르몬이 이른 시기에 분비돼 조기 초경과 키가 잘 크지 않는 등의 증세가 나타나는 성조숙증.
진짜 맛있는 거 사줘야 되겠다. 뭐 좋아하나?
그러나 어렸을 때보다 정작 성인이 된 이후가 더 문제다.
적절하게 뭐 무조건 조금만.
조기 초경을 한 여성은 성인이 되어서 조기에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대사증후군, 그리고 유방암 등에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사망률도 24% 정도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보자.
하지만 대부분의 보호자들은 조기 초경의 원인 중 하나가 과도한 당류 섭취 때문이란 사실을 알지 못한다.
애들이 피할 수가 없어요. 맨날 과자도 흔하고 음료수는 간단하게 사 먹을 수 있고. 근데 음료수에 설탕량이 이렇게 많아요. 가장 위험한 것이 탄산음료, 그리고 시판되는 과일 주스입니다. 생일잔치나 운동회 같이 먹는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평상시 집에 이런 음료수를 둔다거나 아니면 그 음료수를 살 수 있는 용돈을 주는 것은 자제하십시오.
단 음식을 먹으면 순간적으로 빨리 힘이 나고 기분도 좋아지지만 그만큼 우리 몸은 빨리 늙는다. 최근 연구 결과 우리나라 여성들의 세대별 초경 연령에서 특이점이 발견됐다. 1940년대생들이 16세였던 초경 연령이 1960년대생은 14세로, 1990년대생은 12세로 앞당겨졌다. 늘어난 설탕 섭취가 원인으로 분석됐다.
할머니 세대에서 엄마 세대로 초경 연령이 빨라진 것은 영양 상태의 개선 때문이라고 생각되고요. 엄마 세대에서 딸 세대로 그 초경 연령이 빨라진 것은 그동안의 당류 섭취, 설탕 섭취량이 증가 때문으로 생각됩니다.
80년대부터 설탕 공급량이 증가하면서 국민 1인당 일일 평균 당류 섭취량 역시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
하고 fructose, 포도당, 과당 이렇게 붙어 있어요.
과연 매실청 속의 설탕은 좋은 성분으로 변한 걸까?
PPT를 만들어 가지고 설탕이 소량 있을 때는 어떤 유해하건 유익하건 미생물이 자라나는데 영양 성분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미생물이 자랄 수가 없어요. 당 함량이 너무 높아가지고 삼투압 때문에 다 죽어요. 있던 미생물도 다 죽어요. 50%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높은, 10%면 돼도 자라기 힘들어요.
건강한 매실청을 먹기 위해선 설탕의 농도를 대폭 줄여 10% 이내로 담가야 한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성인 3명 중에 1명이 비만입니다. 비만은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되고 암의 발병률을 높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해야 하는 질병으로 분류돼 있죠. 전 세계 인구의 40%가 비만을 앓고 있을 정도로 비만 치료는 모든 국가의 깊은 고민인데요. 지난 10월 세계보건기구는 비만, 당뇨를 줄여야 한다며 설탕이 들어간 음료에 세금을 부과하라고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알아봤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국제식품박람회. 세계 최대 규모의 식품박람회로 104개국의 업체들이 7천여 개의 가공식품을 선보였다. 설탕을 줄이려는 전 세계의 움직임에 식품업계가 먼저 뛰어들었다. 그동안 제일 많이 설탕을 써왔던 그들.
And I must say that during the last 2-3 years, there's a huge demand for sugar-free products. People try to understand that sugar is like the white killer and that they should try to avoid or eat as less sugar as possible. And they are looking for other products that can give this solution.
초콜릿과 아이스크림 등 디저트류 업체의 경쟁이 가장 치열하다. 업체들은 설탕 대신에 딸기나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천연 과일로 단맛을 살리기 위해 노력 중이다.
Donc une très forte progression dans cette approche naturelle, évidemment. Et en fait, quand on regarde sur les marchés agroalimentaires en Europe, le secteur sur lequel le sans sucre est quand même le plus fort reste bien sûr le marché du chewing-gum qui est quasiment complètement basculé dans le sans sucre, et pour une grande partie le marché des boissons non alcoolisées avec tous les sodas qui sont aussi pour une grande partie devenus des versions light de la version d'origine.
디저트의 천국이라 불릴 정도로 달콤한 음식을 즐기는 프랑스 사람들. 파리의 한 빵집에서도 설탕을 줄이는 시도를 하고 있다. 이곳에서 판매하는 디저트는 기존 제품보다 설탕을 절반으로 줄였다.
Un gâteau un peu spécifique, donc il a moins de sucre bien évidemment, et la tarte au citron habituellement est fabriquée à partir de meringue. Donc nous avons remplacé la meringue par une crème, qui est une crème légère, qui n'est pas faite avec de la crème, mais avec du lait. Le lait dans lequel Luc, le chef, a ramené de la gélatine afin d'obtenir cette consistance et d'avoir une masse de lipides nettement inférieure à la masse de lipides habituelle.
설탕 섭취를 줄이기 위해 케이크의 크기 자체도 줄이고 설탕량 표기도 크게 잘 보이게 했다. 취재진도 한번 맛을 봤다.
Voilà un chocolat, qui est un chocolat au lait. Alors là, vous avez un chocolat qui est un mélange de Cuba et de Ghana, donc assez rond en bouche et très puissant par la suite. Et l'intérêt, c'est que ce chocolat ne fera pas monter votre glycémie.
초콜릿 맛이 굉장히 진한데 달지 않아요.
C'est bon?
Très bon.
사장은 빵들이 덜 달아 판매가 줄까 걱정도 했지만 당을 줄이려는 최근 사회적 분위기로 이 빵집은 더 인기다. 국내에서도 설탕을 쓰지 않고 음식을 조리하는 식당이 늘고 있다. 서울의 한 채식 식당.
근데 이제 저희 집에는 이거를 그냥 갈지 않고.
이곳에선 설탕 대신에 사과를 이용해 단맛을 낸다. 시판 고추장엔 물엿을 비롯한 당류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고추장도 직접 만든다.
아, 이제 그거는 물엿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끈적끈적하잖아요. 근데 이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건 고추장은 이렇게 안 떨어져요. 이게 여기에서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푸기도 힘들고. 예, 그래서 점성이 떨어져요. 그런데 이제 그 대신 사과가 굉장히 많은 양이 필요한 거예요.
사과는 각종 밑반찬에도 들어간다. 이때 사과에 함유된 식이섬유소를 섭취할 수 있도록 가급적 갈지 않고 껍질째 썰어서 넣는다.
이런데 보면
과연 맛은 어떨까?
설탕도 안 들어가서도 입에서 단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음식에서요. 네, 지금 먹어보니까 전혀 거부감이 안 느껴져요.
근데 일반적으로 음식점에 가서 제가 먹어보면 굉장히 달고 그다음에 혀를 이렇게 쪼이는 듯한, 먹고 났을 때 쪼이는 듯한 느낌도 들고 그다음에 물이 많이 먹히고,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맛이 안 나서 건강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서울의 한 어린이집.
안녕하세요. 자, 친구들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특별한 수업을 하는 날이다.
너무 안 예쁜 것 같아요. 과자를 만들기로 했어요. 과자 마녀를 조심해라는 이야기예요. 머리가 너무 근데 우리 이 밀가루는요.
구연 동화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과자 섭취를 줄이도록 유도한다.
그런데 이 과자는 많이 먹으면 몸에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아요. 왜요? 왜 안 좋을까? 있어가서.
자, 가공식품은 맛있어요. 단맛이 굉장히 강해요. 이런 인식이 있고, 과일과 채소는 조금 밋밋한 것 같아요 하는 표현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아이들에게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과자를 먹으면 몸에 안 좋다라는 걸 전달하기 위해서 좀 과격하지만 마녀라는 표현을 조금 사용을 했습니다.
어린이들의 입맛을 변화시키기 위한 요리 수업도 진행하고 있다.
파프리카와 단호박을 이용해 함께 피자를 만든다. 어린이들의 관심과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다. 평소 집에서 먹던 피자와는 맛이 많이 다를 텐데 과연 야채로 만든 피자는 5살 아이의 입맛에 맞을까?
우리 도훈이는 집에서 먹는 피자가 더 맛있어요? 여기서 선생님하고 함께 만든 피자가 더 맛있어요?
집에서.
헉, 왜요?
엄마가 피자 시켜줘서요.
그래도 직접 만들어서 함께 먹으면 아이들은 잘 먹는다. 어릴 때부터 꾸준한 저당 교육이 필요한 이유다.
저당 요리 활동을 통해서 이제 설탕이나 올리고당이나 대체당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과일이나 채소가 주는 순수한 단맛에, 그러니까 뭐 말씀드리면 미각을 리셋시키는 거죠. 그래서 순수한 단맛, 그래서 재료가 주는 천연의 맛들을 좀 익숙해지게끔 해주고 싶은 게 저희의 목적이긴 해요.
단맛을 좋아하는 건 인간의 본능이다.
탄수화물은 특히 저렇게 설탕을 가급적이면
설탕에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당류 섭취를 줄이기 위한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사회 정책적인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
혜택을 주면 어쨌든 단맛은 굉장히 우리 음식을 먹는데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 그런 단맛을 낼 거냐, 또는 어떻게 좀 단맛에 길들이지 않을 수 있느냐, 다각도로 그런 정책이 이루어져야만 아마 효과적으로 예를 들면 비만도를 줄인다든지 실효성 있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최근 5년 사이 한국인의 일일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9% 줄었다고 합니다. 생로병사의 비밀을 비롯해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나트륨 줄이기 캠페인을 실시한 효과입니다. 올해는 당 섭취를 줄여보면 어떨까요? 설탕의 양을 지금보다 확 줄인 적당한 식생활이 건강하고 당당하게 사는 지름길입니다.